여러분, 혹시 성경의 단 한 구절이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? 오늘의 구절은 빌립보서 4장 13절입니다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이 강력한 구절은 우리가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힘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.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 압도되시나요? 기억하세요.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. 그분의 힘이 곧 여러분의 힘입니다. 잠시 숨을 고르고 짧은 기도를 드린 후 자신감을 가지고 각각의 과제에 임하세요. 어려운 결정에 직면하셨나요? 그분의 지혜에 의지하세요. 마치 답답할 때 속 시원한 동치미 국물처럼 그분의 지혜는 여러분에게 명쾌한 답을 줄 것입니다. 그리고 격려가 필요하다면 그분의 사랑이 항상 여러분을 감싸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마치 따뜻한 온돌방처럼 그분의 사랑은 여러분을 포근하게 감싸줄 것입니다. 빌립보서 4장 13절을 통해 매일 여러분이 할 수 있고 또한 지지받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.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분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. 오늘 하루도 은혜롭게 보내세요.